칠십 페이지 오십오 다시 육 번 해보겠습니다. 에프엑스는 sin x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쩌고저쩌고 돼 있으니까 저거 미분계수네, 그지? 미분계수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미분계수를 복잡하게 적혀있고 sin x 돼 있으니까 sin x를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미분계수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위에 있는 거 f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h라면 뭐가 필요한 거야? 이분의 파이가 필요한 거죠. 맞지? 네. 그럼 여기다가 뭐 해줘야 돼? 더하기 f의 이분의 파이 해줘야 되죠. 맞잖아. 마이너스로 묶어낼게, 뒤에 거. 저 뒤에 거 말이야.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. 그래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h라고 하고 나면 또 뭐가 필요한 거야? f의 이분의 파이가 필요한 거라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해줘야 돼? 더하기 이분의 파이 해줘야 되는 거지. 맞아? 그래야 똑같아지니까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랑 이거 두 개를 할 필요가 없더라고. 왜냐면 마이너스 f 이분의 파이를 만들었는데 뒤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또 빼져 있으니까 똑같은 거야. 얘는 내가 필요해서 만들었는데 필요해서 만들고 나서 원래 뭐 해줘야 돼? 수습해줘야 되잖아. 근데 수습을 할 필요가 없네. 왜? 뒤에도 또 있어. 똑같은 게. 그래서 이걸 상쇄되면서 없어져 버리는 거야. 여기까지 돼? 어, 그래서 나는 조작을 했지만 실제로는 식 전체로 봤을 때는 조작이 아니네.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이걸 전개해봐. 전개해봐. 이거에다가 하면 얘 전개하면 쟤가 되지? 근데 이거 전개해봐. 플러스 이분의 파이 되면서 이거 두 개 사라져버려. 음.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필요한 거를 만들면서 식에는 아무 변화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뭡니까? f prime의 이분의 파이 맞습니까?
네.
여기서 여기까지가 뭡니까? 마이너스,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f prime 이분의 파이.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네? 플러스 f prime의 이분의 파이. 그렇다는 것은 얘는 이 곱하기 f prime의 이분의 파이. 하, 됩니까? 아, 이 번으로 가셔서 이제 뭐 수투 할 때랑 똑같죠. 여기는 사실 여기까지는 수투 할 때랑 똑같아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찾아야 돼? f prime x를 찾아야지. f prime x는 뭐가, 뭐가 되겠습니까? sin x니까 코사인 x가 되겠죠? 되겠지? 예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분의 파이 넣으면 되죠. f prime에다가 이분의 파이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. 그러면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. 이분의 파이는 구십 도잖아. 맞지? 어. 그래서 이분의 파이 구십 도 얼마입니까 이거? 코사인의 구십 도 얼마야?
영.
영이죠, 영. 코사인은 큰 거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점점점 작아져. 그래서 구십 도로 갔을 때 영이 됩니다. 되죠? 그럼 앞에 이를 곱해봤자 어차피 영이겠지? 네, 그래서 오십오 다시 육 번의 답은 영이 되는 겁니다. 여기 영인데 이 곱하기 영도 어차피 영이라서.